깨어남은 기본적으로 경험하는 것인데 그 상태에 개념적인 이해가 중요하다고 하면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다. 어떤 의미에서 개념적인 이해가 깨어남의 장애가 되는 것도 사실이다. 개념이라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그 자체로 보지 못하게 하므로 결국 우리가 초월하려는 게 아닌가? 흔히 지성, 관념, 믿음 같은 것들에 사로잡혀 있으면 안 된다고 하지 않는가? 사실이 그렇긴 하지만 깨어남에 대한 아주 기본에 해당되는 개념들은 반드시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 지도는 길을 갈 때 방위를 찾고 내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기 위해서 꼭 필요하다. 지도는 순간의 세상을 경험하지 않고 길 가는 내내 그것만 붙잡은 채 내가 어디를 지나왔고 어디로 가고 있나만 생각할 때 문제가 된다. 깨어난 사람이 자신이 지금 통과하고 있는 과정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거듭 의구심이 들 테고 심지어 깨어남 상태를 억압하려 들지도 모른다. 안녕하세요. 낭랑서가입니다. 오늘의 책은 판미동 출판 스티브 테일러지음 추미란 옮김의 보통의 깨달음입니다. 세계적 영성가 에크하르트 톨레 추천으로 삶은 우리에게 언제나 필요한 것만 준다. 그리고 지금은 이 책을 주고 있다 라는 부제가 붙어 있네요. 오늘은 영적 전통들이 말하는 깨어남 상태의 주요 특징들과 제 시간에 깨어나기 두 꼭지를 낭독합니다. 영적 전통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깨어남 상태의 주요 특징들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가장 중요한 특징 혹은 주제는 합일이다. 깨어났다는 말은 곧 분리를 넘어 연결되고 합일되는 상태에 이르렀다는 뜻이다. 그것이 브라흐만이든 도든 신이든 중요한 것은 우주의 영적인 본질과 연결된다는 점이다. 그리고 이때 우리 가장 깊은 곳과도 연결된다. 우주의 본질은 곧 우리 자신의 본질이기도 하니까. 이 연결의 가장 큰 장애는 우리의 에고다. 에고는 그 모든 욕망, 야망, 집착으로 우리를 강하게 압도한다. 우리는 에고라는 우리만의 정신적 공간, 그 경계 안에 갇혀 세상과 분리되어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에고를 약화시키고 그 강한 경계선을 무너뜨려 분리를 극복하고 영성과 연결되어야 한다. 자석처럼 우리를 끌어당기는 그 편협한 자아의 정체성에서 벗어나 넓고 더 깊은 존재의 일부가 되어야 한다. 모든 영적 전통이 강조하는 깨어남 상태의 그 두 번째 중요한 특징은 내면의 고요함 혹은 텅 빔 상태이다. 깨어난 사람은 머릿속 정신없는 수다를 듣지 않아도 되고 격동하는 감정과 욕망의 공격을 받지 않아도 된다. 내면이 평온하고 순수해진 의식은 고요한 호수처럼 잔잔하게 흘러간다. 사실 내면의 고요함을 개발하는 것이 깨어남 과정의 필수라는데 모든 전통들이 동의한다. 깨어나고 싶다면 마음을 느긋하고 고요하게 하고 의식을 흐리게 하는 생각과 감정의 충돌을 벗겨내는 연습을 해야 한다. 그런 의미에서 정기적으로 명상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명상을 통해 우리의 생각이 우리가 아님을 깨닫고 생각 너머 우리 존재의 더 깊고 넓은 층들과 접촉할 수 있다. 마이스터 에크하르트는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마음속 생각의 폭풍이라고 했고 신이 우리 영혼에 말을 걸려면 그 영혼이 평화롭고 평안해야 한다고 했다. 마찬가지로 마이트니 우파니사드도 마음이 고요할 때 마음 그 훨씬 너머의 세계, 그 가장 높은 끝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했다. 모든 전통들이 말하는 깨어남 상태의 세 번째 특징은 자족감이다. 깨어난 사람은 세속적 성공, 소유, 야망에 관심이 없고 비난, 모욕, 칭찬에 흔들리지 않는다. 타인의 인정도 필요 없다. 이미 그 자체로 온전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성공, 지위, 부 등을 추가할 필요가 없다. 이 점을 불교의 반야심경은 다음과 같이 분명히 밝히고 있다. 깨달은 사람은 개인적 성취에 무관심하고 자기 정당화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모욕을 느끼거나 화를 낼 일이 없다. 바가바드 기타도 깨어난 사람이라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한결같고 금과 돌과 흙을 똑같이 보고 칭찬을 듣든 비난을 듣든 늘 평화롭다 라고 말한다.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개의치 않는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무시한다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이들은 자기 이익을 추구하지 않고 모두가 하나라고 느끼기 때문에 수준 높은 이타심과 자비심을 보여주는데 이것이 모든 전통이 말하는 깨어남 상태의 네 번째 특징이기도 하다.
우주의 본질과 그 자신의 본질에 동시에 연결되어 있기에 깨어난 사람은 다른 인간 존재와도 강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느낀다. 따라서 공감 능력이 좋고 남을 이해할 줄 안다. 다른 사람의 고통, 좌절, 괴로움을 쉽게 감지함으로 그들의 고통을 줄이고 정신 개발을 돕고자 하는 이타주의적 충동이 일어난다. 자신만의 야망이나 욕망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기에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고 자비와 친절을 베풀고자 하는 마음이 크다. 이런 이타주의 정신을 7세기 불교 승려 산티데바는 이렇게 천명했다. 모든 살아있는 존재가 깨달음으로 향해 나아갈 수 있게 그들의 고통을 없애주고 싶다. 다른 존재의 안녕을 걱정하는 것이 그 어떤 의식 의례보다 나에게 이롭다. 이런 연민의 태도가 나오는 것은 모든 존재에 영성이 스며 있고 따라서 모든 존재가 곧 자신임을 기본적으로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이 고통받으면 나도 고통받는다. 16세기 유대교 신비주의자 모세 코르도베로도 이렇게 말했다. 누구의 죄든 그것은 그 사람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안에 들어있는 그의 부분에도 상처를 낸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이 실제로 곧 나이므로 다른 사람을 사랑해야 한다. 영적 전통들이 말하는 깨어남 상태의 특징, 그 다섯 번째는 첫 번째 특징인 합일에서 파생된 것으로 개인적 방편을 포기하는 것이다. 다시 말해 깨어나면 자신만의 삶, 야망이나 계획을 추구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 대신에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를 드러내는 삶을 살게 된다. 그 더 큰 힘이 우리 삶을 통해 흐르게 된다. 이것을 도가에서는 무위의 삶이라고 한다. 도가 우리의 천성임을 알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그 도의 자연스러운 표현이 되는 삶이다. 유일신 종교 내 신비주의자들은 개인적인 의지를 포기하고 신에 의한 삶을 살아가므로 신이 그들을 통해 살아갈 수 있다. 예를 들어 카발라에서는 개인의 의지가 세상에 퍼져 있고 세상을 초월하는 무한, 끝없음인 아인소프, 그 신성의 원칙과 하나가 될 때까지 거듭 향상되어야만 한다고 말한다. 개인적인 의지가 신의 의지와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신의 의지를 드러내는 에이전트가 된다. 이때 변형을 부르는 강력한 에너지가 우리를 통해 흘러나오기 시작하고 그것이 세상을 치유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깨어남 상태에 대한 분명하면서도 어떤 의미에서 매우 당연한 특징들이 두 개 더 있다. 첫째, 깨어날 때 세상에 대한 더 강렬하고 온전한 이해가 가능해진다. 일반 의식 상태에서 우리가 인식하는 세상은 실제의 제한적인 그림자일 수 있다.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이 말했듯 우리는 동굴 속에 앉아 진짜 세상은 등진 채 동굴 벽에 비친 그 그림자만 응시하고 있을 뿐이다. 그림자 세상은 의미 없고 지루하지만 진짜 세상은 의미와 조화로 빛난다. 분리가 아닌 합일된 세상이 진짜 세상이다. 인도 베단타 철학에서는 마야가 벗겨질 때 이원성과 분리의 환영이 가득한 세상 바로 그 자리에 합일된 세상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고 한다. 11세기 수피 신비주의자 알 가잘리에 따르면 그것은 꿈에서 깨어난 것과 같다. 이 상태와 비교하면 일상 의식 상태는 꿈을 꾸는 상태와 같다. 깨어남 상태에 대한 마지막이자 어쩌면 당연한 특성으로 영적 전통들은 깊은 행복감을 말한다. 깨어난다는 것은 불안과 두려움에서 벗어난다는 뜻이고 더할 수 없는 평온함과 축복을 느끼는 것임에 모든 전통들이 동의하고 있다. 불교에서 보리란 고통의 끝을 뜻한다. 도가에서 명이란 즉흥적이고 편안한 무위의 삶을 의미한다. 인도 베단타 철학에서 환이란 사치타난다, 존재, 의식, 지복 같은 우리 본래 의식의 성질 중에 하나이다. 브라흐만의 본질은 기쁨이다. 브라흐만은 기쁨이다. 기쁨으로부터 모든 존재가 나왔기 때문이고 기쁨에 의해 살아가기 때문이고 기쁨으로 모두 돌아갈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자아를 깨닫는다는 것은 직역하면 깨어서 축복 상태로 들어가는 것이다. 유대교의 베데쿠트와 수피즘의 바카도 기쁨과 행복의 상태를 뜻한다. 깨어나는 것은 노력해서 될 일이 아니다. 이 관점에 따르면 수행은 그다지 효과적이지 않다. 수행의 길을 따라가다 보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을 하게 되기 때문이다. 노력이란 어쨌든 그 본성이 자기중심적이다. 노력이란 무언가를 원한다는 뜻이므로 에고를 강화하게 되고 에고가 강화되면 우리는 그만큼 더 깨어나기 어려워진다. 즉 깨어남을 추구하는 것은 헛된 짓이고 자기 기만적이라는 얘기다.
깨어남을 목표로 삼으면 시간이라는 환영도 강화된다. 에고는 원래 시간 개념 안에서 번창한다. 목표를 정한다는 것은 미래를 상정하는 것인데 미래란 사실 존재하지 않는다. 깨어남은 시간을 초월한다. 그러므로 시간을 상정하고 어떻게 깨어남에 이르겠는가? 바로 지금 여기서 그런 노력을 그만두어야만 깨어날 수 있다. 이는 분명 틀린 말은 아니다. 에고를 위해 영적인 길을 추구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다. 이들은 사람들이 사회적 성공이나 부를 추구하듯 깨어남을 추구한다. 이들에게는 깨어남도 획득하여 자신의 자산 목록에 추가해야 하는 그 무엇에 지나지 않는다. 그 어떤 상실감을 상쇄하는 수단이 될 때 깨어남의 추구는 더없이 물질적이 된다. 극단적인 예로 그런 사람은 이런 결심을 하곤 한다. 좋아, 가능한 한 많은 영성서를 읽고 영적 스승들도 최대한 많이 찾아가 보고 하루에 최소한 5시간은 명상을 해보자. 그럼 35살이 될 때까지는 깨닫겠지. 이런 사람들은 피곤하고 우울하거나 심지어 아플 때도 억지로 명상할 것이다. 세상에서 가장 복잡하고 이상한 영적 가르침들을 이해하기 위해 몇 시간이고 고심할 테고 결국에는 대체 언제쯤 깨어난다는 신호가 올지 궁금해할 것이다. 이런 철저한 에고에 의한 노력은 진정한 영적 발전을 부르기 어렵고 부작용만 낳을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모든 구도자가 다 에고 때문에 영적인 길을 가는 것은 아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에고가 아니라 우리 존재의 가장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깨어나고 싶어하는 훨씬 더 깊고 자연스러운 충동 같은 게 있다. 이런 성장과 확장의 충동은 사실 개인적인 충동이 아니라 수백만 년 된 진화를 위한 충동이다. 너무도 많은 사람을 영적인 길로 이끌었고 지금도 이끌고 있는 이 충동은 사실 지구상의 생명체가 탄생한 이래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를 더 복잡하고 더 의식적인 존재로 만들었던 그 역동적인 충동과 별반 다르지 않다. 진화 과정을 통해 우리 이전에 수백만 년 동안 모든 생명체에 일어났던 정확히 바로 그것, 더 고기능에 더 통합된 상태로 진전하고픈 충동, 확장되고 더 강화된 의식을 갖고 싶어 했던 바로 그 충동 말이다.
다시 말해 영적 수행자 대부분은 목표를 추구하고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진화적 충동을 자연스럽게 표출하고 있다는 것이다. 영적 추구란 진화의 과정이 우리를 통해 진행하게 되고 우리 스스로 진화의 더 높은 상태를 기꺼이 구현해 보이는 것이다. 적어도 이상적으로는 그렇다. 이런 추구는 에고를 강화하는 것이 아니라 에고를 초월하게 한다. 자아가 의미 없는 환영이라는 신화처럼 깨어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신화도 우리를 혼란스럽게 한다. 당연하다. 우리의 가장 깊은 충동을 저지하기 때문이다. 아니, 자연과 우주의 가장 깊은 충동을 저지하기 때문이다. 영적 수행이 부작용을 낳는다는 관점은 대체로 깨어남의 본성, 특히 단계적 깨어남의 과정을 잘못 이해했기 때문이기도 하다. 앞에서도 보았듯이 단계적 깨어남은 자아체계의 개조, 즉 옛 자아체계에서 새 자아체계로 단계적으로 전환해 들어가는 일이다. 모든 체계에서 영적 수행의 목적은 그런 전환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영적 수행의 길을 가다 보면 옛 자아체계가 조금씩 와해되고 경계가 유연해지며 불화들이 치유되고 그 결과 잠자고 있던 깨어난 상태의 자아체계가 조금씩 깨어나게 된다. 이런 전환은 우연히 일어날지라도 이런저런 일반적인 깨달음이나 일견으로 일어나지도 않는다. 이런 전환을 위해서는 내면의 구조적인 변화가 있어야 하고 그런 구조적인 변화는 갑자기 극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고 영적 수련을 통해 단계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다. 깨어나는 것은 노력해서 될 일이 아니다 라는 관점은 때로 우리가 이미 깨어나 있다는 주장을 합리화하기도 한다. 진정한 영혼이 우리의 진짜 본성이라면 당연히 우리는 우주와 이미 하나이지 않을까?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진정한 본성을 받아들이느냐 아니냐이다. 그리고 진정한 본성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노력하기를 그만두어야 한다. 이 말 자체만 놓고 본다면 틀린 말은 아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기본적으로 우주의 영성과 하나이므로 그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과도 하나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깊은 곳에서 이미 깨어나 있다. 하지만 그것이 사실이라고 해서 우리가 실제로 그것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사실 수면 상태의 자아구조 체계와 경계 때문에 그 진정한 본성으로부터 분리되어 있다는 것이 더 보편적이다. 이것은 마치 영국에서도 비가 많이 오기로 유명한 맨체스터 사는 사람에게 하늘이 구름에 덮여 있다고 문제가 될 게 뭐람? 구름 너머 파란 하늘이 있잖아. 하늘이 기본적으로 파랗다는 걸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면 돼. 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 하늘은 항상 파랄지도 모르지만 구름에 덮여 있는 한 나는 그 파란 하늘을 볼 수도 햇빛을 받을 수도 없다. 깨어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생각은 분명 오해이기는 하지만 맞는 부분도 있다. 영적인 길을 가다 보면 수행 방식이 굳어지고 목표 지향적이 될 위험은 언제나 있다. 깨어나고 싶은 깊은 충동이 에고의 욕망으로 오염될 가능성이 언제나 존재한다. 단계적으로 깨어나려면 물론 명상과 알아차림 수행을 하고 봉사하는 이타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 그리고 단순하고 조용한 삶을 살며 내면과 함께 편안하게 존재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이 말은 곧 제멋대로 지껄이는 머릿속 수다를 잠재우고 그것이 내가 아님을 안다는 것이다. 그 결과 내면의 고요가 얼마나 평화로운지 알고 우리 가장 깊은 본성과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뜻이다. 에고의 철두철미한 경계선을 뚫고 동료 인간들, 자연, 그리고 온 우주와 만나야 한다는 뜻이다. 그리고 이 말은 정신적 집착들을 버려 그 집착 때문에 보지 못했던 본질들을 보고 우리의 잠자고 있던 더 고귀한 자아를 드러내야 한다는 뜻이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6장에서 보았듯이 수면 상태의 자아체계를 깨어난 상태의 자아체계로 바꿔야 한다. 즉 정신적 틀을 개조해야 한다. 인류가 생존하지 못한다고 해도 지구는 결국 회복될 것이다. 그리고 진화는 계속될 것이다. 진화의 길에 역행은 없다. 단지 일시적으로 느려지고 답답해질 수는 있다. 결국 깨어나 확장성과 명료함을 경험할 새 생명체가 탄생할 것이다. 진화는 심지어 그 너머로까지 나아갈 것이고 그때 얼마나 더 강력하고 확장적인 지각지능이 생겨날지는 우리로서는 상상하기도 힘들다. 결국 우리가 깨어남 상태라고 알고 있는 것이 진화의 끝이라고 할 근거는 하나도 없다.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의 상태가 진화의 끝이라고 할 근거도 없다. 다만 바로 지금 집단적 깨어남이 임박했으므로 조금만 노력한다면 그 과정의 전모가 드러나고 도약이 완수될 거라 확신할 수는 있다. 그 근거는 도처에 널려 있다. 인류는 다시 일어날 것이다. 스티브 테일러. 인류는 다시 일어날 것이다. 혼돈은 피할 수 있다. 불안은 끝나게 되어 있다. 악마를 불러내기 쉽지만 그 악마가 우리는 아니다. 무질서는 뒤틀릴 것일 뿐 오래가지 못한다. 질병의 징후들이 언젠가는 치료될 것이다. 끝없는 갈등을 겪으려고, 생존하려고, 인정받으려고, 압제에서 벗어나려고 태어난 게 아니다. 불안에 마음이 좀 먹히고 비통함에 영혼이 부패하려고 태어난 것도 아니다. 우리는 기뻐하려고 태어났다. 얼어붙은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고 생명력과 햇살이 터지듯 기쁨도 언젠가는 돌아올 것이다. 인류는 다시 일어날 것이다. 차갑고 냉정한 남자의 마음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여자의 영혼에 열리듯 얼어붙고 단단한 자아가 녹아 다시 자연이 될 것이다. 이기성이 연민으로 바뀌고 계급이 평등하게 바뀔 것이다. 연결의 욕구가 통제의 욕망을 극복할 것이다. 인류는 다시 일어날 것이다. 수년 전 잠자던 감각들이 깨어날 때, 자연이 다시 신성하게 빛날 때, 태초의 그 황홀한 아름다움에 감탄하게 될 때, 낡고 지루한 현실의 표면을 뚫고 깊은 의미들이 드러날 때, 인류는 다시 일어날 것이다. 아니, 벌써 천천히 일어나고 있다. 전환의 시기가 조금씩 안정되고 있다. 균형 감각이 돌아오고 새 구조가 드러나고 있다. 새 차원의 조화로 무장한 강렬한 색과 모양의 패턴들이 혼돈에 응하지 않아서 더 강력해진 질서가 광기를 거쳐 더 강력해진 분별심이 일어나고 있다. 인류는 다시 일어날 것이다. 전쟁이 사라질 것이고 치유가 이루어질 것이며 더는 오직 살아남기 위해 스트레스와 두려움 속에서 미친 듯 살지 않아도 될 것이다.
이제 참아낼 벌도 탐욕할 특권도 없을 것이다. 우리는 다시 온전해지기 위해 태어났고 곧 그렇게 될 것이다. 우리는 기뻐하기 위해 태어났고 곧 기쁨으로 돌아갈 것이다. 인류는 다시 일어날 것이다.